안녕하세요. 삼십 대 초반 평범한 직장인 여자입니다. 남편과 식을 올린 지 이제 오 개월 차인데 이혼하려고요. 아직 혼인신고는 안 했으니 이혼은 아닌가요? 아무튼 이제 결혼 오 개월 차라 아이도 없고 혼인신고도 안 한 상태라 그냥 제 짐만 빼서 나오면 될 듯 합니다. 남편과는 이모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 결혼 전까지는 아주 멀쩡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해서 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었죠. 이렇게 개차반인 줄 알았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말 그대로 결혼하고 나서 안면을 싹 바꾼 케이스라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문제는 식을 올리고 신행을 다녀오자마자 바로 일어났습니다. 신혼여행에 다녀와서 바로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가자 했었는데 무슨 일인지 신혼집으로 바로 가자 하더라고요. 당시에는 단순하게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집에 가서 전화드리고 내일 인사드리러 가면 되겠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집에 들어갔더니 안방에 시어머니가 턱하니 자리를 잡고 계시더라고요. 신혼집 혼수를 구매할 당시 자는 곳에 침대 말곤 복잡하게 가구가 있는 게 싫다고 하더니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였습니다. 저희가 도착했더니 저희 부부 침대는 이미 작은 방으로 옮겨져 있었고 안방에 시어머니의 살림살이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둘이 작당하고 속인 거였죠. 결혼 준비 당시 빚 없이 아파트를 주는 거라며 리모델링 비용을 제가 다 부담했고 예물과 예단도 빵빵하게 받아갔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알고 봤더니 신혼집의 명의가 시어머니였고 대출금도 끼어 있더군요. 그 대출금은 당연히 저희 부부가 갚아야 한다네요. 이게 무슨 정신 나간 소리인지. 아무튼 그날부터 매일같이 어머님을 내보내고 명의를 돌려놓으라 말했었지만 소용이 없었고 그때마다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난 후 하루라도 큰 소리가 안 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해서 도저히 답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헤어지려고 준비 중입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둘이 알콩달콩 신혼을 보내고 싶었고 아직 삼십 대 초반인데 몇 억 단위의 빚을 가지고 살기도 부담스럽거든요. 차라리 처음부터 어머님이 걱정된다 말했다면 어머님 집과 가까운 곳에 작은 평수로 집을 구하자 했을 겁니다.
그런데 결혼 시작부터 몇 억 단위의 대출금도 모자라 시어머니와 합가해서 살아야 한다니 숨이 턱 막히는 기분입니다. 거기다 어머님이 아직 육십 대 초반이라 못해도 이삼십 년은 더 사실 거고 심지어 그 집이 저희 명의도 아닌데 말이죠. 그렇다고 무조건 시어머니와 같이 못 살겠다는 게 아니었습니다. 대출금을 못 갚겠다는 것도 아니었고요. 홀시어머니라는 이야기를 듣고 어쩌면 나중에는 합가를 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나름 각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통보받는 건 어느 누가 됐던 간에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 아닌가요? 단지 무슨 일이든 상의를 해주길 원했었는데 이미 이렇게 된 거 어쩔 거냐는 식의 태도에 너무 화가 납니다. 제 의견과 생각은 들을 필요도 없다는 듯한 두 사람의 태도에 도저히 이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자신이 없습니다. 이미 식을 올렸고 혼인신고도 했는데 이제 와서 물을 테면 물러봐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거기다 시어머니는 현재까지 본인이 집을 해줬다는 듯 당당하게 행동하는데 그 덕분에 없던 정마저도 다 떨어지는 기분입니다. 정말 다행인 건 아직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사실 저 인간들은 제가 혼인신고를 한 줄 알고 있습니다. 식을 올리기 전부터 혼인신고를 빨리 하자 해서 서류를 썼었고 제가 제출하기로 했었는데 일정이 바쁜 탓에 미뤄두고 있었습니다. 신행에 다녀온 후 바로 접수하려 했었지만 시어머니와 집 문제가 터졌고 그게 해결되기 전까지는 절대로 하면 안 되겠다 싶어 여태까지 미뤄뒀었죠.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해서 잘 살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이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문득 아파트에서 뛰어내릴 것 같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해서 어제 남편에게 진지하게 헤어지자 했습니다. 그런데 콧방귀를 뀌더군요. 아무래도 혼인신고까지 다 한 마당에 지까짓 게 진짜 이혼하겠어. 이런 생각을 하는 듯 했습니다. 지금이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이혼녀 딱지가 무서워서 평생을 참고 살 거라고 생각했던 걸까요? 아무튼 그런 남편에게 우리 둘 다 호적상으로 깨끗하다. 아직 혼인신고 안 했다. 하고 말했더니 처음에는 안 믿다가 갑자기 태도를 바꾸더라고요. 인터넷으로 서류를 확인해 본 건지 오늘 아침 출근길에 저를 불러 세우더니 태도가 바뀌었네요. 결혼 전 연애할 때처럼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 같은 순진무구한 얼굴로요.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 어머니랑 분가하겠다. 하고 자꾸만 짓거리는데 그냥 꺼지라 했습니다. 그걸 누가 믿겠나요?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할까요? 이미 정도 떨어질 만큼 다 떨어졌는데. 오늘은 변호사 사무실에 들려서 상담도 마치고 왔습니다. 남편놈의 귀책이 확실하고 통화 녹음 파일과 카톡을 캡처한 증거까지 있어 결혼식에 들어갔던 돈은 어느 정도 받아낼 수 있을 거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위자료 또한 남편은 물론이고 시어머니한테도 받을 수 있을 거라 하시더라고요. 해서 이번 주 내로 협의를 안 해준다면 짐을 다 정리해서 나온 뒤 소장을 보낼 예정입니다. 이대로는 억울해서 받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받아낼 생각이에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두 모자가 제대로 짜고 사기 결혼을 했네요. 법적 절차를 확실하게 밟아서 예단이랑 리모델링 비용, 위자료까지 다 받아내세요. 두 번째, 그래도 혼인신고를 안 했다는 게 정말 다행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혼이라는 힘든 과정을 안 겪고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만약 남편과 시모의 요구대로 혼인신고를 먼저 했다면 이혼하는 과정에서 많이 속을 썩었을 겁니다. 정신 나간 모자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 빨리 짐을 정리해서 나오시고 결혼에 들어간 모든 비용과 위자료도 청구하세요. 세 번째, 신행 다녀오고 오 개월이나 한 집에서 참고 사셨다고요? 님도 참 대단하네요. 저 같았으면 안방을 시어머니가 차지하고 있는 걸 보자마자 바로 짐 싸들고 나와서 소장부터 날렸을 텐데. 그나마 혼인신고 안 한 게 다행입니다. 더 시간 끌지 마시고 집에서 나와 소송부터 진행하세요. 네 번째, 완전 사기 결혼이네요. 집 해준다고 예단 예물까지 빵빵하게 받아놓고 정작 집은 시어머니 명의에 대출까지 있다니. 그걸 또 같이 갚자고요? 진짜 미친 모자 같아요. 변호사 상담은 한 군데 말고 두어 군데 더 가보시고 확실하게 받아낼 수 있는 곳으로 정하세요. 이왕이면 제대로 벗겨먹고 나오셔야죠. 다섯 번째, 모자가 짜고 사기를 친 거네요. 꼴을 보아하니 시어미가 살던 집을 정리하고 대출 끼어서 아파트 하나를 장만한 것 같은데 명의를 확실하게 확인하지 그러셨어요. 하루빨리 그 집에서 나오시고 소송 준비하세요. 시간을 더 끌어봤자 님만 피곤합니다. 그나저나 그 남자를 소개해준 이모님은 뭐라고 하나요? 물론 그런 사람들인지 알고 소개해준 건 아니겠지만 이모님의 반응이 어떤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